최적의 지문 독해 및 문제풀이 방식을 찾아내기 위해 여러 공부법을 참고했고 저만의 국어 풀이법을 만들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러셀 평촌에서 작년 9월부터 공부하여 연세대학교 경영학과에 정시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이재현입니다. 절대 실패하지 않겠다는 다짐으로 반수를 시작했는데 만족할 만한 결과로 마무리할 수 있어서 행복하고 정말 뿌듯합니다. 구평이 다가올수록 제 자신이 반수를 처음 시작했을 때에 비해 흐트러졌음을 느꼈습니다. 이에 엄격한 학습 및 생활관리를 돕는 러셀을 선택하였습니다. 이전에 다녔던 학원은 제공해주는 자료 측면에서 많이 아쉬웠기에 컨텐츠의 양질 쪽도 염두에 뒀는데 역시 답은 러셀이었습니다. 저는 첫 번째 수능이 끝난 후 반수 시작 전까지 단 한 번도 수능 공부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반수를 시작해서 9월 평가원 모의고사 전까진 전 과목에 걸쳐 개념서와 평가원 기출을 활용해 공부 감각을 되찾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구평을 본 후엔 구평에서 확인한 제 약점을 보완하고 사설 모의고사를 활용하여 처음 보는 문제를 풀며 실전 감각을 끌어올리는 데 힘썼습니다. 물론 기출 공부도 병행하며 평가원 특유의 느낌을 기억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저는 국어 과목에서 언어와 매체를 선택했습니다. 메가대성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를 보며 시간 관리 능력과 어려운 문제가 나왔을 때 당황하지 않는 능력을 점검할 수 있었습니다. 수학 과목에서는 확률과 통계를 선택했습니다. 메데프의 난도가 높아서 처음에는 당황했었는데 메데프를 통해 어려운 문제에 적응한 덕분에 수능에서 수월하게 문제를 풀 수 있었습니다. 사회탐구 과목에서는 정치와 법, 사회문화 과목을 선택했습니다. 정치와 법 같은 마이너한 과목은 사설 모의고사를 구하는 게 쉽지 않은데 메데프를 통해 다양한 문제를 접한 덕분에 수능에서 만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에게 평가원 기출은 학습의 기본 중 기본이고 과거이자 미래였습니다. 오랜만에 수능 공부를 다시 시작했을 때도, 수능까지 일주일 남았을 때도, 심지어는 수능장에서도 항상 평가원 기출과 함께했습니다. 그동안의 출제 경향성을 보여주고 앞으로의 예상 방향 역시 알려주는 가장 중요한 학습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사설 모의고사를 통해선 낯선 문제를 접하고 타임 어택 연습을 하면서도 그 안에 반영된 평가원의 출제 코드를 뽑아내는 훈련 역시 거쳤습니다.
제 반수를 가장 힘들게 한 과목은 국어였습니다. 항상 1등급 상위권을 유지하다가 첫 수능 때 2등급으로 미끄러진 이후 그동안 제가 해온 공부의 방향성을 많이 의심했습니다. 최적의 지문 독해 및 문제풀이 방식을 찾아내기 위해 여러 공부법을 참고했고 저만의 국어 풀이법을 만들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결국 불국어였음에도 백분위 99를 달성하며 제 노력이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했습니다. 바른공부 자습 전용관과 러셀 단과 강의실이 한 건물에 있어 이동시간을 단축할 수 있었고 단과 조교분께 질문하러 가는 것도 편리했습니다. 저는 국어 신용선 선생님 강의를 수강하며 주 1회 모의고사를 통한 실전훈련을 했고 문학 선지 판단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러셀의 표준 시간표와 엄격한 출결 관리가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집에서 러셀까지 차로 40분 거리라 지각하지 않으려면 6시에 일어나야 했는데 세 달에 가까운 시간 동안 거의 매일 아침 6시에 기상하는 습관을 들이니 아침 일찍부터 시험을 보는 수능 때도 피곤함 없이 맑은 정신으로 문제를 풀 수 있었습니다. 또 실제 수능 시간표에 맞춰 과목별 공부를 진행하며 수능형 인간으로 거듭날 수 있었습니다. 메가대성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전반적인 실력 점검과 더불어 메가스터디가 보유하고 있는 최상위권 표본 사이에서 제 위치를 확인하고 동기부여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제가 선택했던 정치와 법 같은 마이너 탐구 과목은 실전 모의고사를 구하기 쉽지 않은데 마이너 과목까지도 양질의 컨텐츠를 제공해준 점도 만족스러웠습니다. 추선호 선생님은 3개월 정도밖에 남지 않은 시점에서도 제 상황과 실력에 맞는 전반적인 학습 방향성을 잡아주시며 수능 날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정시 원서 접수도 정말 세심하고 꼼꼼하게 챙겨주셨으며 합격 소식을 전달했을 때 진심으로 기뻐해 주셨습니다. 러셀의 어떤 담임 선생님을 만나든 여러분의 좋은 멘토가 되어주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KF94 마스크 사용 의무화 제도, 정기적 원내 방역 덕분에 전국적으로 확진자가 많이 나오는 상황 속에서도 큰 걱정 없이 공부에 임할 수 있었습니다. 체력이 좋은 편이 아니라 금요일에서 토요일을 넘어가면서부터 꽤 지쳤던 것 같은데 공부할 땐 공부하고 쉴 땐 쉬자는 생각으로 평상시에 최선을 다하고 일요일엔 낮잠을 많이 자며 충분한 휴식을 취했습니다.
처음 수험생활을 겪어볼 고3 분들, 그리고 다시 한번 도전하기로 결심한 N수생분들, 각자 처해 있는 상황은 다르겠지만 이곳에서 공부하는 여러분은 분명 각자의 뚜렷한 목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11월 17일 저녁 수능장을 나서면서 후회가 아닌 후련함을 느끼고 싶다면 러셀 평촌에서 그 목표를 향해 거침없이 나아가세요. 그럼 내년 이 영상 속의 주인공은 여러분이 될 것입니다. 화이팅!